살다 보면 유독 일이 꼬이고 소중했던 인연이 멀어지며 마음이 불안해질 때가 있습니다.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올까 싶어 막막하시죠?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를 업장이 소멸되는 과정이라 말합니다. 그릇에 새 맑은 물을 담으려면 먼저 바닥에 가라앉은 찌꺼기를 흔들어 쏟아내야 합니다. 삶의 불편함은 바로 그 찌꺼기를 비워내는 과정입니다. 나에게 맞지 않는 인연이 떠나가고 익숙한 환경이 변하는 것은 더 큰 복과 인연을 담기 위해 내 삶의 빈자리를 만드는 작업인 것이죠. 명현현상과 수행약 기운이 몸의 독소와 부딪힐 때 잠시 통증이 심해지는 명현현상처럼 좋은 운이 들어올 때도 기존의 낡은 운과 부딪히며 파동이 생깁니다. 이때 흔들리지 마세요. 지금의 괴로움은 당신이 잘못 살아서가 아니라 곧 다가올 큰 기쁨을 맞이할 준비가 끝났다는 신호입니다. 지금 잠시 불편하시다면 아, 큰 복이 문 앞에 와 있구나 하며 미소 지어 보세요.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깝습니다. 당신의 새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